번째 소단원 빛이 되돌아와. 그래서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은 자, 빛의 반사 법칙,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뭐 거울 같은 놀이 많이 하죠. 자, 그래서 빛이 거울에 반사될 때 어떠한 규칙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봅시다. 자, 얘도 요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좋아요. 여기 거울 있어요, 거울. 자, 거울이 있으면은 자, 표면이 매끄럽겠죠? 자, 그럼 거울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거울을 통해서 이렇게 빛이 들어와요. 빛이 쑥 들어와요. 자, 됐습니까? 빛이 들어와요. 우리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은 입사광선. 입사란 말은 들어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광선은 빛이란 뜻이죠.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일단 뭐를 그리냐면은 이 거울면에 수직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요. 자, 거울면에 이렇게 수직하게 선을 그으면은 이 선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법선이라고 그래요. 법선. 자, 이 면에 수직인 선을 법선이라고 하고요. 자, 이때 요 법선과 입사각이 이루는 각 있죠. 자, 법선과 입사각이 이루는 각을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은 입사각. 기준은 법선이에요. 법선. 자, 그러면 이 빛이 어떻게 되냐면은 거울을 만나니까 당연히 반사되어 나가겠죠? 자, 그러면 이 반사되어서 나가는 빛은 반사광선이라고 그래요. 자, 그리고 역시 이 반사광선과 요 법선 있죠. 법선. 법선이 이루는 각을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은 반사각이라고 그래요. 반사각. 자, 근데 재밌는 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 입사각과 반사각이 서로 같아요. 됐습니까? 자, 이것처럼, 음, 자, 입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입사각, 그리고 반사광선과 법선이 이루는 반사각. 그래서 입사각과 반사각의 크기가 같아요. 근데 항상 같아요. 그래서 이걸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 빛의 반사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빛, 빛의 반사는 직진하던 빛이 물체에 부딪혀서 방향을 바꾸거나 되돌아오는 현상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 아까 입사광선, 반사광선이라고 설명을 했었죠. 자, 그럼 우리 실제로 생활 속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보면은, 자, 여기는 잔잔한 수면이에요. 자, 마치 뭐처럼 보여요? 배경이 거울처럼 보이죠? 자, 거울처럼 보여요. 자, 왜냐면은 빛이 바르게 반사되었기 때문에, 자, 이와 같, 자, 그 빛이 그대로 오면은 매끄럽기 때문에 그대로 같은 방향으로 반사돼요. 얘도 반사되고, 얘도 반사되고. 자, 그래갖고 여러분 눈으로 어떻게 보이냐면은, 자, 이 빛이 그대로 여러분 눈으로 곧바로 와요. 그러니까는 물체를 여러분이 정확하게 볼 수 있어요. 마치 뭐처럼.
거울처럼. 자, 근데 뭐가 문제냐면은 거친 수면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수면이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이렇게. 자, 거칠어요. 자, 거칠다고 하나만 예를 들어봅시다. 자, 그럼 빛은 일단 들어올 때는 바르게 들어오겠죠? 자, 요렇게 들어오고, 요렇게 들어오고, 또 이렇게 들어와요. 자, 들어올 때는 똑같이 들어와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 법선이 문제예요. 법선. 자, 우리 아까 법선 뭐라고 그랬죠? 자, 요 면에, 자, 수직인 면이에요. 여기 면이 요렇게 있고, 요쪽도 면이 요렇게 있고, 요쪽도 요렇게 면이 있겠죠? 자, 첫 번째 거에는 법선을 뭐 여러분 요렇게 된다고 봅시다. 두 번째 거는 법선이 요렇게 나오고, 세 번째 거는 법선이 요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빛이에요. 자, 그럼 요게 바로 첫 번째 입사각. 얘는 두 번째 입사각. 얘는 뭐냐? 아, 얘가 세 번째 입사각이에요. 자, 그럼 반사 법칙에 의해서 같은 각으로 반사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요렇게 반사돼요. 자, 반면에 얘는 또 얘랑 요렇게 같아야 되니까 요렇게 반사돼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반사돼요. 자, 아까의 경우는 같은 방향으로 똑같이 반사됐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자, 다양한 방향으로 빛이 나갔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 눈에 빛이 모이지 않고 다양한 곳으로 퍼져요. 자, 이것처럼 자, 평행하게 들어온 빛이 여러 방향으로 반사돼요. 이러한 현상을 난반사라고 그래요. 그리고 아까 똑같이 반사되는 걸 정반사, 이런 걸 난반사. 자, 바르게 오지 않게 되니까 수면이 거울 같지 않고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뿌옇게 보이는 거죠. 자, 그런 게 있습니다.